재판장님, 이 사건의 유일한 목격자인 증인에게 마지막 질문이 있습니다. 증인, 이쪽으로 나와서 눈을 한번 감아보시죠. 뭐 사건 당시의 정황을 다시 한번 정확하고 면밀하게 파악해보기 위함입니다. 자, 이곳이 그날 그 서울역 화장실이라고 생각해봅시다. 화장실은 텅 비어 있었죠? 증인 혼자서 소변을 보고 있었고요. 그런데 그때 피고인이 증인의 등 뒤에서 증인의 지갑에 손을 댔다는 거잖아요. 증인은 술에 취한 상태였지만 이상함을 눈치채고 붙잡았다는 거고요. 근데 지금은 왜 못 느낍니까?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. 네, 정확하게 맞습니다. 피고인이 소매치기를 얼마나 잘하는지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그와 동시에 증인이 술에 취하지 않은 멀쩡한 상태로 어떻게 반응하는지도 확인해봤습니다. 사람이 눈을 감으면 다른 감각들이 훨씬 더 예민해집니다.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증인은 술에 취하지 않은 멀쩡한 상태로 피고인이 자신의 지갑을 훔쳐가는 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 그날 밤 증인은 술에 취한 상태였고 여러 소음이 들리는 그 화장실에서 이상함을 느끼고 붙잡았습니다. 여러분, 피고인은 절도전과 사범입니다. 그런데 지금과 같이 미수에 그쳐 현행범으로 붙잡힌 것은 처음입니다. 왜일까요? 왜 아직까지 붙잡힌 적이 없었을까요? 그건 바로 피고인은 프로 중에 프로였기 때문입니다. 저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불리던 피고인이 술에 취한 증인을 상대로 소매치기를 하려다 걸렸다? 글쎄요. 전 바로 이 점이 이 사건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가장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